시작! 자, 우리가 여기 온 곳이 이제 더 카페 in the Box라는 곳이. 자, 박스 안에 있는 카페라는 곳이죠.
어딘지 한번 보여줍시다, 이게.
네네네.
진짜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네, 이 건물이 옛날 부산 디자인상을 받은 곳입니다. 건축상.
그렇죠, 그렇죠.
부산하면 이제 유명한 데가 이제 광안리 해수욕장뿐만 아니라
그렇죠. 센텀시티하고 광안리를 잇는 강변을 볼 수 있는.
수영.
뒤에 강남에는 이제 아파트 다 차려가지고 우리가 갈 수가 없거든요.
예. 네, 우리 이제 쩔이니까.
쩔이니까 일성이 안 됩니다.
이제
배 한 살이 하고 넘어와가지고 이제 커피.
네네네. 그러니까 뭐 강변에만 있다고 해서 무조건 이 사시미집만 있는 게 아니거든요. 이 카페도 있습니다.
그렇죠.
굉장히 멋진 카페인데.
카페. 그렇죠. 뒤에 배경 보시면 얼마나 예쁩니까?
네네네네. 우리가 밤에 온 이유가 다른 것 같습니다. 이 낮에 오면 이런 아름다운 마천을 이제 볼 수 없거든요.
그렇죠.
뭐 여하튼 간에.
예, 아유, 진행아주 깔끔하고 좋습니다.
네네, 진행 괜찮죠?
여하튼 간에.
참 좋습니다. 들어갑시다.
자, 박스 이제 가시죠.
네네.
자그마한 박스 안에 담긴 삼색 젤라또의 향연. 이야, 쫀득쫀득한 이 맛. 자, 녹차 맛을 집중 구해보자. 달싹 달싹. 녹차밭에서 갓 수확한 이 달콤 쌉싸래함. 녹차 맛에는 지난날의 사랑이 담겨있다. 달콤했던 첫사랑. 잘 지내지? 아니, 쌉싸름했던 기억의 조각들은 흩뿌리고 이번에는 요거트를 공략하자. 프로바이오틱스 불가리스 윌! 유산균을 좋아하는 나로서 고결하고 거룩한 요거트는 더욱더 더욱더 가까이 다가가겠습니다. 요시! 오늘부로 젤라또의 신선함에 굴복당했다. 아니, 당하고 싶다. 행복, 행복의 굴복 말이다. 남은 잔여물은 원시적인 미각으로 맛보는 것이 스고이!
잘 먹었습니다.
안티크한 잔에 어울리는 밀크티의 맛 기대된다. 진하고 농후한 맛이 코끝으로 느껴진다. 불란서의 대표 쿠키 마카롱을 빼면 섭섭하지. 파리지앵의 입맛을 믿어보자. 꼬꼬마적 열렬히 사랑했던 그녀에게 이 마카롱의 달달함을 주었다면 이루어질 수 있었을까? 촉촉한 양념이 입안에서 불란서를 찬양하구나. 밀크티와 마카롱의 조화 어떨까? 달디 달다. 입안에 퍼지는 달콤함에 나도 모르게 실론티에서 불란서 한잔하자. 마카롱을 수렁에 빠뜨린 밀크티. 젠데레크가 이 모습을 보면 기급할 기다. 음식에 국경은 없다만 밀크티에 마카롱을 적셔 먹는 만큼은 젠데레크의 숭고한 정신을 기리자.
잘 먹었습니다. 맛은 좀 어땠습니까?
쿨샴푸 같은 그런 느낌?
집에 쿨샴푸 씁니까?
쿨샴푸를 먹었을 때 그런 느낌? 아, 안 먹어봤습니까? 쿨샴푸. 다음에 한번 쿨샴푸 한번 먹어봐요. 이 식도가 아주 시원합니다.
이 젤라또의 뜻에 대해서 혹시 Frozen, 이탈리아어로 얼었다 라는 뜻을 가지고 본젤라또 압니까?
겨울 왕국 Frozen. 그렇죠.
본이 좋은, 자 본젤라또 하면 이제 좋은 아이스크림.
제이슨 본 시리즈 그 본 느낌 나는 옷인데 본이 들고 있는 젤라또다. 본 젤라또.
그렇죠, 본젤라또.
그렇죠.
아, 예, 멘트 좀 잘 쳤네요.
하려고. 예. <laughs> 약간 본인 좋게 말하면 무조건 다 오케이네요.
예.
젤라또의 제일 핵심적인 요소는 쫀득쫀득함.
네. 공기 압축률이 이제 적기 때문에 그만큼 이제 밀도가 강해서 이제 쫀득쫀득하다 라고 쳐야지.
약간 공기 반 재료 반, 약간 JYP식 그런 운영이네요. 알겠습니다. 여기까지 할까요?
네.
<laughs> 약간의 그 몽골 사람들이 먹는 마유주 약간 깔끔하네 확실히. 내가 잔을 이렇게 잡는 이유가 있는데 대부분 사람들이 오른손잡이거든요. 같이 간접 키스를 하게 된다고.
네.
어릴 때부터 약수터에 가면 꼭 파란 색깔 국자 있죠.
네.
그것도 저 항상 이렇게 먹습니다.
아.
아니면 이쪽에 손잡이 가까이 많은 사람들이 계속 입 갖다 대기 때문에 위험합니다.
아.
첫 번째 유튜브로서 이제 영상 한번 만들어봤는데 소감이 어떻는지 한번.
네네. 지금은 이제 끝사랑입니다.
끝사랑.
끝사랑이란 무엇이냐? 평생토록 간다. 네, 저는 이제 이걸 업으로 삼기로 했습니다.
아 진짜요?
네.
원래 하시던 건데.
예? 저 원래 꿈이 약간 무대 위에 서는 것도 꿈이 있었습니다.
아, 아니죠.
예.
무대에 섰잖아요, 얼마 전에. 사진도 엄청 대박 한번 사진 하나 찍었잖아요.
그것도 팬들이 또 원하시면 제가 한번 뿌려드리겠습니다.
그 야경도 한번 보여, 저기 강의 비친 이런 것도 한번 봐야 하기 때문에.
예. 예. 오늘 해봤는데 어떻습니까, 우리 라떼님은?
라떼 아니고 레떼.
우리 <laughs> 처음 만났는데 뭐 어떻게 이름을 바로 외웁니까?
아, 그렇죠.
예. 우리 라떼님 어떻습니까?
<laughs> 레떼.
<laughs>
이름 좀 똑바로 불러주세요.
예, 근데 칠것 같네요.
<laughs> 이거 하면서 느꼈던 게 고영기님 열정이 너무 대단하다.
예. 유튜브에 많은 채널 있잖아요.
그렇죠.
또 이 채널만의 또 매력이 있을 겁니다. 우리가 이제 찾아가는 거죠.
어떤,
뭐 오늘 망할 <laughs> 근데 분명히 빅잼이 있습니다.
네.
될 것 같죠?
뭐가 될 것 같아요? 뱅기가 뱅기하는 모습 또 조만간에.
약간 좀 자제하는 모드로. 나중 되면 이제 입 엄청 털고 이제 뭐 장난 아닙니다.
오늘 좀, 네. 자, 그럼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뿅, 안녕히 계세요.
아, 예쁘다, 근데, 야경.